여기 되게 맛집인가 봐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사람이 아주 많아요. 웨이팅 해야 되고 번호표 받으라고 알려주셔서 번호표 받고 지금 메뉴 미리 주문을 해서 적고 있습니다.
호빵튀김
호빵튀김?
맛있대 이거.
왕만두 짱인데. 아, 만두. 오늘 완전 늦게 일어났어요. 늦게 일어나고 목소리가 조금은 돌아왔는데 아직도 목소리가 이상해요. 근데 여기 지금 마라.
이거 이제
그러면은 저거 아까 그걸 피스를 제일 줄이고 아까 그 만두 교재 알지? 걔를 피스를 제일 적은 걸로 하고 다른 만두 같이 먹어.
아니야, 비싸도 돼.
근데 웨이팅 하는 거 친절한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진짜 설거지가 다 이런 방식이야. 우리 옛날에 막 그 노상에서 설거지하던 방식. 뭐 다라야라 그러지? 다라야 여러 개 놓고서 저렇게 헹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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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차를 거쳐서 설거지가 완성됩니다.
시작. 마시멜로. Check it out. 마시멜로. 마시멜로. Check it out. Go. 마시멜로.
튀김 꽃빵. 연유랑.
근데 한국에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건데. 한국에서 파는 거.
아니, 딱 맥주랑 먹어줘야 되네.
맛있겠다.
맥주 주문이 안 된다네.
찍어 먹어.
뜨거울 거야. 조심.
찍어. 연어 찍었어?
아니, 한번 먹어봤다.
찍어 먹어야 맛있어.
헐, 맛이.
찍어.
야, 3초 만에 주워야지 뭐 하는 거야.
야,
겁나 달 것 같은데. 아.
우리나라 장난치는 느낌 나지?
그냥 뭔 맛인지 안 먹어봐도 아는 맛.
근데 안에가 사르르 녹고 겉에가 좀 바삭바삭.
안에 사르르 녹아?
잘 튀겼네. 그거 내가 입던 거야. 내가 입던 거라고.
자, 먹어봐야겠어.
왜 내가 입던 거 먹으려 그래?
아니, 못 들었어.
이게 탐났어?
아니?
아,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
내가 못 먹겠다고 지금.
아.
도너츠 같네, 도너츠.
내 스타일은 아니야.
마늘 봐. 완전. 완전.
귀엽다.
완전 땡초.
내 고추 완전 작은 거 겁나 매워 보여.
먹으면은 완전. 아, 물이야?
내 고추?
새 건데?
먹으라고 해놓는 건가? 비치해놓은 건가? 콜라 하나 시킬까?
몇 개?
두 개? 콜라 먹을 거지?
나?
콜라.
아니. 두 개 시켜, 두 개.
두 개.
캔 작은 거네.
이거 20, 24.
아니, 여기 테이블 넘버는 여기서 이렇게 다른 거. 8번? 찐만두.
이제 나왔다.
찐만두 나왔고, 마라.
이거 엄마 거, 엄마 거.
왜 새우밖에 없어?
마라. 삼촌 안 시켰어. 자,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코크.
코크.
코크. 코크, 예.
네, 콜라. 야.
케이크랑 솔직히 케이크랑 이건 거야? 나 마라가 좀 약해.
어우. 어우, 센데?
쎄?
깨끗이 비웠어요.
너 약간 입술이 변우석 닮았어. 뭐라고? 너 약간 입술이 변우석 닮았어.
이게 마라가 국물은 맛있는데 면이 우리나라 가라우동 같은 맛이어서 좀 별로였다.
너 매워서 입술이 좀 그 급식에 나오는
급식에 나오는, 학교에서 나오는, 초등학교에서 나오는 다 불은 면.
다 불은 면. 엄마, 저기 날아다니는 애들 있잖아.
응? 어.
내가 밤에 본 애들인 것 같은데.
그래? <laughs> 새 얼굴도 알아봐? 몸으로 알아봐? 대단한데?
Am I ever gonna get there? Am I ever gonna get there?
아스트라 콘도에서 보는 저녁 view예요.
Am I ever gonna get there?
저기 환이라는 라이브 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이 이렇게 저녁에 라이브 음악이 들려옵니다.
I guess we'll see. Am I ever gonna get there?
여기서 보면은 이제 비행기들이 쭉 이제 떠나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Am I ever gonna get there?
밤에 보면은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비행기들이 날아가요. 마지막 첫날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굉장히 너무 떠나기 아쉬울 것 같아요.
Am I ever gonna get there? I guess we'll see.
네, 이제 수영하고 씻고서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욕실이 좀 하나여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한 명씩 한 명씩 씻어야 되니까 지금 4명이서 왔는데 좀 씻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일단 아스트라 리버에서는 님만해민이나 올드시티까지 거리가 멀지는 않은데 택시로 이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하고, 주변에는 그렇게 식당이 일단은 많이는 없어요. 선택권이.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 이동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아직 제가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이버로 검색을 좀 해보니까 주변에 식당이나 카페들이 나오긴 하는데, 주변에 일단 여기 앞에만 조금 나가면 예쁜 카페들이 막 이렇게 예쁘게 있고 막 이럴 거를 상상을 했는데, 사실 또 앞에 나가면은 그런 분위기는 또 아니에요. 그래서 골목골목을 또 찾아다녀야 되는데, 여행을 젊었을 때는 막 그렇게 한 곳 한 곳을 다 놓치기가 좀 싫어서 많이 찾아보고 굉장히 검색을 많이 해서 여행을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즉흥적으로 요즘에는 사실 나와서도 와이파이나 핸드폰으로 검색이 다 가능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검색을 즉흥적으로 해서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구글 지도 너무 잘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미리 검색을 해서 오지는 않다 보니 단점도 있겠죠. 근데 요즘 워낙 통신이 잘 되어 있다 보니 그렇게 해서 다니는 편이고요. 예전에 제가 20대 때는 상당한 정보를 미리 찾아갔죠. 왜냐면 나가면 핸드폰도 그때 로밍비가 상당히 비쌌기 때문에 로밍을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었고, 와이파이 이제 숙소에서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여행 책자를 들고서 그거를 쭉 다 읽고 와서 보고 또 그거를 들고 다니면서 캄보디아 여행 때는 그렇게 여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그거 믿고서 인터넷 믿고 통신 와이파이를 놓고서 그렇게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은 지금 푸판커리를 상당히 먹고 싶은데 이 주변에는 푸판커리 맛집이 찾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개척을 해야 되는데 저 혼자 왔거나 아니면은 어른들만 왔으면 괜찮은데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좀 미리 검색을 좀 해서 나가보려고 해요. 근데 아무래도 한식으로 먹게 될 것 같아요. 가까이 있는 한식집에 가고 마사지는 받아야 되기 때문에 1일 1 마사지 꼭 필요합니다. 마사지. 저 타이 마사지는 과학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어디 필리핀이나 동남아 어디에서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좋고요. 그래서 일단 밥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와서도 아주 그냥 와이파이가 잘 되는 거에 이게 지금 안 좋은 부분이 핸드폰을 엄청 잘 한국에서처럼 하고 있다는 부분.
느낌이 이상해.
푸푸풍 커리 안 먹으러 가고 한식 먹으러 가?
그럴 것 같아. 삼촌한테 물어봐. 이제 삼촌 씻고 나왔으니까
응. 응.
일어나.
빰뽕거리 안 나왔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다고.
안 나왔어. 이제 혼자 가 아니를 못해.
노래방 가고 싶다.
언니 이거 봐봐. 아니 나한테 뭐 와보라니까 빨리.
무슨 여행 와가지고 노래방, 코인 노래방 찾고 있는 대한민국 예비 중학생.
구경해 언니.
어?
이제 예비가 아니야. 이제 중학생.
학교 아직 입학은 안 했으니까 예비 중학생.
조용히 해. 내 빠노. 쪽팔려.
둘이 엄청 티격태격가지고 그냥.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식을 먹을 거고요. 고기? 뭐 고기라는 데가 있다는데 가서 한식 먹을 거고, 태국은 소주가 비싸대요. 여기는 15,000원? 지금 환율이 많이 올라가지고 물가가 좀 훨씬 더 좀 비싸게 느껴지긴 하네요. 근데 뭐 워낙 이제 뭐 일반 식사 같은 게 저렴하니까. 근데 저 이제 목소리 돌아왔어요. 어느 정도는. 지금 쇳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그래도 목소리가 끊기지 않고 나옵니다. 다행히 막 열이 나거나 막 목이 많이 아프거나 못 먹고 막 이렇게 시름시름 앓을 정도의 아픔은 아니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들고요. 가는 날까지 뭐 저는 일단 이렇게 하고 뭐 다 아프거나 이럴 것 같진 않은데 모두 다 아픈 사람 없이 하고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길을 되게 자주 가네.
걸어가야 되는데 인도가 막 이렇게 끊겨요. 중간에 막 이렇게 조심해서 다녀야 되고, 무엇보다 이제 캐리어를 끌고선 이동하기에는 발리만큼이나 안 좋은 인도 사정입니다. 여기 캐리어를 끌고 막 짐을 끌고 마지막 날에 체크아웃 일찍 해야 되니까 그때 뭐 끌고 다녀야 된다 그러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짐은 웬만해서 맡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모르겠어요. 좀 별이 많은 호텔 같은 경우에는 맡아주시겠죠, 당연히. 근데 지금 제가 묵는 아스트라 스카이 콘도는 맡아주긴 하는데 유료입니다. 뭐 유료로 맡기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날 호텔에 체크인을 잠시 몇 시간이라도 좀 쉬고 가려고 호텔을 하나를 또 저렴한 걸로 가성비 좋은 호텔을 해놔서 거기에다 이제 맡기고선 움직여 볼 생각입니다. 마지막 날 이제 짚라인 하고요. 여기가 근데 액티비티가 저렴하진 않아요. 물가에 비해서. 쿠킹 클래스나 짚라인 같은 것들이 상당히 물가가 그 가격이 물가 대비 싸진 않다. 하지만 뭐 그 정도 뭐 이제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만족도가 높다면 뭐 아깝지는 않은 돈이니까 그것도 제가 체험하면서 뭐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쌀국수나 뭐 이런 거 파는 곳들이 많이 있고요. 도로 분위기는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근데 여기가 차를 렌트해서 다니기도 되게 애매하고, 왜냐면은 차가 또 밀리는 시간 엄청 밀려요. 그리고 또 오토바이를 렌트해서 타기에도 좀 위험한 느낌? 고기. 한식집 고기라는 곳이고요. 지금 안쪽에 들어왔는데 분위기는 굉장히 좀 넓게 되어 있고 쾌적한 느낌입니다. 안에 에어컨도 나오나? 한우 소곱창이랑 양고기 막 이런 것도 팔아. 590바트. 6, 33. 없죠.
근데 돼지만 키워놓고
술 없이 인생을 논하지 마.
How much is it? Price?
소주.
What price?
250?
250밧 소주.
존나 비싸네.
10,780원.
한국보다 더 비싸잖아.
아까 본 거랑 다르네.
어? 아까 더 비쌌잖아.
350바트.
제가 잘못 얘기한 거 아니겠지? 떡볶이 양념 같은 느낌?
저는
마늘, 김치.
버섯이야 맛있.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와, 되게 맛깔스러워 보이는데? 먹어봐. 맛있어?
안 먹어봤어.
얼른 먹어봐. 어서 먹어봐. 어서 어서.
아까 누나가 그 보내준 거 있잖아. 그거 보니까 몽키 트래블하고 제휴매서 하는 거더라고.
마이트립.
그러니까 걔네가
오마이트립.
얘네랑 제휴매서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걔네가
맛있겠다. 넣을까 지금 라면?
맵습니다.
아, 매워요?
너 맵찔이잖아. 일단 먹어봐.
맛있네. 안 매워, 안 매워. 먹어봐. 안 매워.
자, 여기서 1, 2, 3, 4, 5, 6, 7.
이거 빨리
이게
이거 필리핀, 아니 필리핀 아니라 여기 거 고추죠.
여기 고추예요. 여기 고추.
그쵸, 그쵸.
예, 여기 만든 거예요.
괜찮아. 근데 안 매워. 두 개 연속 먹으면 이제 좀 맵겠다.
맛있게 맛있게 먹어.
맵다. 이게 늦게 온다니까?
어떻게 공깃밥 좀 드릴까요? 나빠졌죠. 많이 나빠졌죠.
많이 나빠졌어요.
네, 많이 나빠진 거죠.
그러니까 아직은 뭐 이슈는 없으니까. 근데 캄보디아는 제가 8년 전에 갔었는데 그때
왜 화를 내? 우리 그러지 말자. 아무 음식이 맛이 없어도 물 가지고 다 먹었다고 이렇게 새 거 하나 줄게. 진짜.
뭘까? 와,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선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말을 해도
수류탄.
더치커피.
오.
맛있게.
직접 볶아서 만든
와, 감사합니다.
제 친구가 만든 거예요, 원두.
그 원두 되게 유명하다 그러던데.
네, 원두 기계 볶는 기계까지 다 있어요, 그 친구가. 볶은 거를 그래도 이렇게 나오니까. 홍보되는 거니까.
더치커피. <laughs>
정말 이거 진짜 제 친구가 직접 볶아가지고.
귀한 거 감사합니다. 커피 여기 너무 안 마셔.
여기 커피가 써도 맛있지만 아마
야, 너 떠줘?
응?
더 떠줘?
더 있어?
Found myself in the cardboard box, feeling sitting deep down. I found us back now, I can't escape. Oh, you're not one you get rid of.
방금 전에
I linger
어.
바로 내 앞에 도마뱀 있었다?
as the ground shakes.
도마뱀 있었어? 아, 그랬어? 한 마리 잡지?
Paper cuts
<laughs> 방에다
잡아서 뭐해?
on what could have
틀어.
거기 도마뱀 금지던데?
been.
<laughs> 틀어놓으면 안 돼?
Every morning made us matter.
안 되는 거였어? 왜 좀 잡아도 좋은데.
If only you'd known it when you had me.
귀여워, 도마뱀.
귀엽지? 엄마도 여기 도마뱀 귀여워.
You had to call me back
내 바퀴벌레는 안 귀여워?
어, 당연하지.
<laughs>
엄마 귀여워?
아니, 싫지만. 처음 보지 않았어, 지금? 우리 처음 봤잖아.
Promise shelter, the walls were
아, 난 봤어.
3일만 나 처음 봤어.
첫날 왔을 때.
근데 이제 외국인들이 이게 있지. 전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사가.
우리나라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한국 건데?
Want something else, but I end up here.
물사포. 요플레이.
You give me no other option.
혹시 싼 거 아니면 언니?
I linger as the ground shakes. Paper cuts on what could have been. Every morning made us matter. If only you.